사망진단서 일장 부족하면 보험금이 묶인다는데 진짜일까요? 이 질문, 어, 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헤쳐볼 이야기의 시작인데요. 피할 수 없는 마지막 순간, 특히 임종 직후 그 짧은 두 시간 안에 우리가 꼭 챙겨야 할 것들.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뭐 사망진단서부터 시작해서 유언, 사전 연명의 의향서, 그리고 아, 요즘은 이것도 있죠. 디지털 유산관리. 이런 웰다잉 핵심 정보들을 오늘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.
네, 맞습니다. 갑작스러운 상황에서는 정말 이런 작은 준비 하나가 큰 차이를 만들더라고요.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음, 삶의 마지막 단계를 좀 미리 대비하고 또 존엄하게 마무리하는 데 필요한 그런 실질적인 정보들을 얻어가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.
임종 직후에 정말 정신없는 와중에도 가장 먼저, 그리고 뭐랄까 가장 중요하게 처리해야 할 일, 이게 바로 사망진단서 혹은 시체 검안서를 발급받는 거라고요. 이게 그렇게 중요한가요, 정말로?
그럼요. 아주 중요하죠. 이 서류 한 장이 없으면 사실상 그 다음 단계로 아예 나아가기가 어렵습니다. 뭐 장례식장 접수부터 시작해서 사망 신고, 은행 업무 처리할 때, 보험금 청구할 때도 그렇고 거의 모든 절차에 이게 기본 서류가 되거든요.
아, 기본 서류군요.
네, 그래서 최소 한 칠 부 이상 좀 넉넉하게 발급 받으시라고 저희가 권해드리는 거예요. 당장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한두 통만 뗐다가 나중에 부족하면 그 절차가 그냥 하염없이 지연될 수 있거든요.
칠 부 이상이라니, 와, 생각보다 훨씬 많네요. 정말 급할 때 당황스러울 수 있겠어요. 이건 꼭 기억해둬야 할 점 같습니다. 그 사망진단서처럼 임종 직후에 바로 필요한 서류 말고도 미리 준비해야 할 중요한 것들도 있잖아요. 바로 그 자신의 마지막 의사를 명확히 하는 거. 유언이라든지 사전 연명의 의향서 같은 거요. 먼저 유언부터 좀 볼까요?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?
유언은 뭐 단순히 재산을 어떻게 나눌지 이걸 정하는 걸 넘어서는 의미가 있습니다. 아시다시피 법정 상속순위나 비율보다 유언자의 의사가 우선 적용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내 뜻을 정확히 반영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 남은 가족들 사이에 혹시 생길 수 있는 그런 불필요한 오해나 다툼 있잖아요. 그걸 예방하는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거죠.
확실히 그럴 수 있겠네요. 분쟁 예방.
네, 물론 자필로 쓴 유언도 효력은 있습니다. 있는데 뭐 날짜라던가 주소, 서명 날인 같은 그런 법적 요건을 하나라도 놓치면 아예 무효가 될 위험이 좀 있어요.
아, 그래서 그 공증을 받는 공정증서 유언이 더 안정적이다. 이렇게 얘기하는 거군요. 요건 미비로 인한 분쟁 가능성을 확 줄여주니까요.
맞습니다.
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사전 연명의료 의향서 작성이라고 들었습니다. 이건 어떤 건가요?
네, 이건 만 십구 세 이상 성인이면 누구나 작성할 수 있는 건데요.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회복 불가능한 상태로 어, 임종 과정에 들었었을 때 좀 의미 없는 연명치료는 받지 않겠다거나 아니면 뭐 호스피스를 이용하고 싶다거나 하는 그런 의사를 미리 밝혀두는 일종의 법적 문서입니다.
아, 법적 문서군요.
네. 근데 중요한 점은 반드시 보건복지부가 지정한 등록기관이 있어요. 예를 들면 지역 보건소나 특정 의료기관, 아니면 뭐 비영리 법인 같은 곳들인데 이런 곳을 직접 방문하셔서 충분한 설명을 듣고 신중하게 작성을 해야만 법적 효력이 발생합니다.
직접 방문해서 설명을 들어야 한다. 온라인으로 그냥 간단히 되는 게 아니네요.
네, 그게 중요해요. 그래야 나중에 혹시라도 내 의사가 왜곡되지 않고 그대로 존중받을 수 있는 거죠.
혹시 작성하고 나서 마음이 바뀌면 어떡하나요? 그럴 수도 있잖아요.
아, 네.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작성 후에도 언제든지 내용을 변경하거나 아니면 아예 철회할 수도 있어요. 중요한 건 이제 자신의 그 의사를 명확히 하고 이걸 공식적으로 남겨둔다는 데 의미가 있는 거죠.
그렇군요. 안심이 되네요. 이제는 정말 디지털 시대의 흔적, 이것도 빼놓을 수가 없죠. 뭐 에스엔에스 계정이라든지 클라우드에 저장된 사진들, 이메일, 심지어 온라인 게임 아이템이나 뭐 암호화폐까지. 와, 정말 관리할 게 많아졌어요.
맞습니다. 이런 디지털 기록들이요, 이게 단순한 데이터가 아니에요. 우리의 삶, 또 관계, 추억 그 자체인 거죠. 이걸 어떻게 관리할지 미리 정해두지 않으면 나중에 남은 가족들이 그 정보에 접근조차 못하거나 좀 불필요한 혼란을 겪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디지털 자산 목록을 한번 만들어 보고 계정 정보나 비밀번호 접근 방법을 안전하게 뭐 공유한다거나 남겨두는 그런 준비가 꼭 필요합니다.
아, 맞다. 그 구글 같은 데 보면 계정 비활성화 관리자 기능 같은 거 있잖아요. 페이스북에도 기념 계정인가? 뭐 그런 거 있던데. 이런 걸 미리 설정해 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네요.
네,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. 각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그런 사후 관리 기능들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고 필요하다면 디지털 유언장 같은 데에 관련 내용을 딱 명시해 두는 것도 좋고요. 나의 그 디지털 흔적을 어떻게 남기고 정리할지 결정하는 것, 이것도 이제는 존엄한 마무리 준비의 일부가 된 셈이죠.
네, 정말 그렇네요. 마지막으로 짚어볼 점은 이 장례 문화 자체의 변화인 것 같아요. 예전하고는 정말 많이 달라졌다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특히 눈에 띄는 변화는 그 매장보다는 화장을 선택하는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아졌다는 겁니다. 이천이십사 년 자료를 보니까 화장률이 벌써 팔십일 퍼센트에 달한다고 해요. 이게 불과 한 구 년 전, 그때 육십구 퍼센트 정도였던 것과 비교하면 정말 큰 변화죠.
와, 팔십일 퍼센트면 거의 대부분이네요.
그렇죠. 그리고 또 수목장이나 해양장 같은 그런 자연장 이용도 구 년 전에 비해서 무려 구십일 퍼센트나 급증했다고 합니다.
장례 문화가 점점 더 다양화되고 개인의 어떤 가치관을 반영하는 쪽으로 가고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
오늘 이야기를 쭉 정리해보면 임종 직후에는 일단 사망진단서 칠 부 이상 확보하는 게 가장 급하고 중요하고 미리 유언장과 사전 연명의료 의향서로 나의 마지막 뜻을 명확히 해두는 것. 그리고 디지털 유산관리와 변화하는 장례 트렌드에 대한 이해도 필요하다는 거네요.
맞습니다. 결국 잘 죽는 것이라는 게 뭐 갑자기 닥치는 일이 아니라 잘 사는 것의 그 과정 속에서 미리 좀 생각하고 준비하는 것과 연결된다고 봐야죠. 가족들하고 이런 이야기를 편하게 나누는 것 자체가 이미 소중한 준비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.
네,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고 아, 나도 뭔가 좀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셨다면 아주 작은 첫걸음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? 오늘 당장 가족 단톡방에요. 그 국립연명의료관리기관 홈페이지 링크 같은 거 있잖아요. 사전 연명의료의향서 관련 정보, 그걸 공유하고 그냥 나도 이거 알아왔어. 혹은 우리도 한번 이야기해보자. 이렇게 메시지 한번 남겨보는 겁니다.
네, 그거 아주 좋은 시작이 될 겁니다. 이런 실질적인 준비를 넘어서 우리가 이 삶에서 진정으로 남기고 싶은 가치는 뭘까? 이걸 한번 좀 생각해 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게 뭐 물질적인 유산일 수도 있지만 어쩌면 따뜻한 기억이나 지혜 아니면 뭐 사랑 그 자체일 수도 있겠죠.